안녕하세요. 혜인네꽃다육입니다. 오늘 날씨가 엄청 좋네요. 햇볕이 밖은 좀 뿌연데 햇볕은 너무 좋아요. 햇빛이 이렇게 쪼여주니까 더 예뻐 보이네, 아이들이. 도테랑 얘는 스와베 오렌스. 저번에 색깔이 초록색이었었는데 지금 물이 좀 들었어요. 얘도 도테랑 잇꽂이 아이. 얘는 버클리 창틀에 올려뒀더니 이렇게 물이 드네요. 베란다에다가 뒀을 때는 물이 하나도 안 들었었는데 테두리 물이 들었어요. 얘는 페스티벌. 햇빛 잘 보라고 여기다 갖다 놨어요. 얘는 흑계리 잇꽂이. 예쁘죠? 여기 사이사이 잇꽂이 아이들 여기다 올려줬어요. 나왔어요, 잇꽂이. 조그맣게 보이시죠? 이렇게 여기다 올려두면은 예쁘게 빨갛게 물들면서 자라거든요. 저 앞에 지하철이 다니거든요. 버스도 다니고. 이렇게 창틀 사이사이 쪼꼬미들 끼워줬어요. 얘는 석연화금 잇꽂이. 이렇게 조그만 애들 이렇게 사이다 끼워주고 키우면 돼요. 그리고 얘는 마리드금 적심한 아이. 얼굴이 많이 나왔죠? 뒤쪽에 많이 나왔어요. 이렇게. 네, 보이시죠? 여기 아래쪽에도 조그맣게 엄청 많이 나왔어요. 아래쪽에 뺑 돌려서 저기도 이렇게 적심한 아이는 여기다 올려줬어요.
얘는 뿌리가 조금 덜 났어요. 얘는 블루엘프. 블루엘프도 엄청 짱짱해요. 얘는 고스티. 이렇게 어제 계란 껍질에다 심어준 아이. 이렇게 화분 사이에다가 공간이 있는데 이런 데 끼워주면은 햇빛도 같이 볼 수 있고, 저 안쪽에도 끼워줬어요. 이렇게 사이사이에다가, 얘도 계란 껍질이거든요. 백모단. 이렇게 사이에다가 끼워주면 자리도 안 차지하고 좋아요. 그리고 아래쪽에 창문에다가 네트망 해서 이렇게 가벼운 아이들만 올려뒀어요. 얘도 계란 껍질. 자, 얘는 러블리 로즈. 얘는 처음부터 여기다가 잎꽂이를 했는 아이거든요. 얘도 다른 데다가 이제 옮겨야 될 것 같아요. 얘는 엄청 잘 컸어요. 얘는 같이 잎꽂이 했는데 얘가 더 <clears throat> 크네요. 이쪽 아이들은 작고. <clears throat> 얘는 백모단. 어제 분갈이 해준 백모단이에요. 이렇게 화분 사이사이다가 계란 심어서 이렇게 올려두면은 햇빛 같이 볼 수 있고, 여기도 얘는 러블리 로즈. 이렇게. 그리고 밖에 창틀의 아이들. 얘는 석이나 금이에요. 물이 진짜 진하게 들었어요. 저번에보다. 잘 안 보이시죠? 이쪽에는 핑크로즈. 하루가 다르게 예쁘게 물들어네요. 이쪽에도 모기장 씌워준 애들, 얘네도 저는 보이는데 진짜 물이 조금씩 들었어요.
이쪽에는 물이 조금씩 다 들었네요. 여기도 계란 껍질 올려뒀어요. 이렇게 심어서 사이사이 공간에다가 끼워주면 자리도 안 차지하고. 얘는 사비아나 로즈. 얘는 진짜 잘 자라요. 얘는 적심하나의 흑법사랑 마리드금. 밖에 창틀 뉴헤인의 진주랑 프리티, 그리고 이쪽에 쭉 다 올려줬어요. 하루가 다르게 예쁘게 물들고 있어요. 날씨 진짜 좋네요. 네, 여기까지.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